안녕하세요, 미키입니다. 오늘은 현피학 개론 두 번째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는 무술들은 초보자들이 호신의 목적으로 습득하기에는 너무나 비효율적인 것입니다. 저는 어, 저번에 새벽 두 시쯤에 되어 출출한 생각에 골목 어귀 포장마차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등 뒤에서 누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아주 건장한 청년이 나와 수련 조교를 불러 세우고 손짓을 했습니다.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였고 약간 뚱뚱했지만 체격이 다부져 보였습니다. 슬리퍼에 반바지 쫄티를 입은 모습이 동네 건달같이 보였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묻자 대뜸 반말에다 욕짓거리로 전신주에 붙여놓은 포스터를 떼어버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자기 집 앞에 전신주라 보기가 안 좋아 저러는가 싶어서 죄송하다는 말과 함께 우리는 재빨리 가서 포스터를 떼어내었습니다. 고심하고 있던 차에 갑자기 그의 주먹이 날아왔습니다. 나는 일방적으로 휘두르는 주먹을 피했습니다. 주먹이 나의 코앞을 스쳐 지나갔고 머리 위를 지나갔다. 지나갔습니다. 나는 받아치기를 시도하려고 했지만 참았습니다. 그는 지쳐서 헐떡이며 주먹 휘두르는 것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한마디 했습니다. 자꾸 이러면 나도 봐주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우물쭈물거리며 뒤도 안 돌아보고 뛰어갔습니다. 음, 현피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습니다. 수학 문제의 방정식 등을 풀려면 공식이라는 법칙을 알아야 풀 수 있고, 공식이나 공리를 이해하면 누구든 어려운 문제라도 풀 수 있듯이 현피 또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은 현피 싸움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